자, 여러분들 오늘은 이제 그 코트 그 라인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는데 그걸 하기에 앞서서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걸 한번 복습을 해보겠습니다. 그 점수에 따라서 서비스하는 위치가 이제 달라진다고 했죠? 자, 그러면은 그 남현이, 남현이 일어서서. 자, 우리 남현이가 점수에 따라서 짝 뭐였지? 짝, 우, 짝, 짜구, 짜구 홀자.
홀. 아, 짝, 짝, 우. 홀, 좌.
이 짜구 홀자를 이제 해석을 한번 해봐.
야!
짝수일 때 내 점수가 짝수일 때는 부터 해서 내 점수가 때는, 그치, 짝수일 때는 오른쪽, 홀수일 때는 서비스를 좌측에서 한다.
짝 쓸 때 오른쪽. 홀 쓸 때, 아, 좌측에서 네, 와!
그치, 맞지? 어, 자, 그런 다음에 그 아주 잘 대답했는데 그 영 점이야. 시작할 땐 영이잖아. 그럼 짝이야, 홀이야?
짝.
그치, 짝. 박수 한번 쳐주세요. 그치. 자, 그다음에 저기, 자, 이제 앉으시고, 자, 이제 복습은 하면, 자, 이제 그 우리 축구 같은 경우도 십일 대 십일 할 때는 운동장이 어때? 크고 넓지, 라인도. 근데 풋살로 사람이 좁혀지면 똑같은 운동장에서 해? 어떻게 돼? 작아지잖아. 그런 것처럼 그 배드민턴도 마찬가지로 단식은 몇 대 몇?
음.
일 대 일. 복식은?
네.
그 단식과 복식의 경기장 규격이 다릅니다. 그걸 설명할게요. 너무 쉬워요. 그냥 이 대 이 복식일 때는 모든 코트를 다 써요. 모든 코트를. 모든 코트를. 요 끝에 라인까지. 쉽죠? 네. 그래서 모든 코트를 다 쓰는데 이제 일 대 일 되면 경기장이 더 커질까요? 작아질까요? 작아진다. 자, 어느 부분이 없어지죠?
옆, 옆 밑에.
그쵸? 옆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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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옆에 라인이 이제 단식일 때는 안 쓰는 겁니다. 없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요 뒤에는 상관없고 옆에만. 자, 그러면은 셔틀콕이 이제 일 대 일에서 여기 옆에 떨어졌다. 요, 여기 사이에. 그러면 아웃일까, 인일까? 아웃이다. 여러분들 그거를 잘 알았다가 이 대 일 때는 어떻게, 일 대 일 때는 어떻게, 그거를 심판을 잘 볼 줄 아셔야 됩니다. 아셨죠? 네. 이것 때문에 싸우면 안 돼요. 야, 아웃이다, 인이다. 이렇게 경기가 달라요. 일 대 일. 자, 이제부터는 서비스도 또 달라져요. 서비스도. 그래서 이번에는 뭘 외우냐? 복, 옆, 단, 뒤에. 자, 뭐라고?
복, 단.
그치. 복, 옆, 단, 뒤. 자, 이거 내가 지금 답 얘기 안 할 테니까 혹시 눈치가 빨라서 자기는 이걸 한번 맞춰보겠다. 선생님이 안 알려줬음에도 내가 한번 맞춰보겠다. 어, 괜찮아?
네, 뭐라고요? 잠깐 단어가 뭐라고요?
아, 복, 옆, 단, 뒤.
단어 좀 보여주면 안 돼요?
어, 복, 옆, 단, 뒤. 이걸 한번 해석해봐. 짜고 홀자랑 비슷해.
아, 복식일, 네, 복식일 때는 옆에 길고 단식일 땐 뒤로 길고.
자, 저기. 자, 복식일 때는 어, 옆으로 길고. 박수 한번 쳐주세요.
아,
자, 이거 오늘 내가 설명할 거 한 번에 거의 다, 다 끝내버렸어.
오,
그래서 단축, 시간이 단축됐어. 그래서 한번 이제 그림으로 한번 보여드리면, 자, 여기 그림으로 한번 보여드리면, 자, 이제 서비스는 항상 일자로 한다, 대각선으로 한다. 대각선으로. 그럼 여기서 서비스를 하면, 자, 이 대 이 복식일 때는 이게 어디로 길죠?
옆으로
옆으로 길다. 요 위에는 써요, 안 써요? 안 쓴다. 옆으로. 그 위에 떨어지면은 인이다, 아웃이다, 아웃이다. 이거는 복식일 때 이 대 이. 그래서 율로 옆으로. 자, 그러면 이제 단식일 때는, 자, 단식일 때는 마찬가지로 어디로 길다?
뒤로.
요 뒤로 길다. 이해되셨나요? 네. 자, 이해되셨죠? 그러면 단식일 때 이 복식처럼 옆으로 넣었어. 헷갈려서. 그러면 아웃이야, 인이야?
아웃.
아웃이다. 자, 그러면은, 자, 선생님이 요렇게 이제 선-, 설명했으니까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질문을 하겠습니다. 저기, 유태 질문 두 개 할게. 자, 배드민턴은 경기를 하다가 콕이 라인에 맞았다. 그럼 인일까 아웃일까? 그치, 인. 라인에 맞아야지. 두 번째 질문. 이제 복, 옆, 단, 뒤를 이제 해석해 주세요. 복, 옆, 단, 뒤. 때는 옆, 옆으로 길고, 단식일 때는 뒤로 길게. 자, 대답해 박수요. 자, 그러면 이제 자, 여기 떨어졌어. 자, 지윤이. 자, 여기 떨어진 거 봤죠? 자, 복식이야. 인일까 아웃일까? 자, 이유는? 복식은 옆으로 길기 때문에. 자, 여러분들 선생님이 그 여러분들 정말 생활하면서 필요한 걸 이제 가르쳐 드린 겁니다. 경기하면서 이거 모르면 서로 다퉈요. 서비, 서비스를 했는데 복식 따라 단식 따라 다르기 때문에. 아셨죠? 네. 오케이.